칠십사 세 할머니의 충격적인 복수, 삼십 년 무료 가정부 생활의 끝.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들려드릴 사연은 정말 충격적인데요. 칠십사 세 할머니가 삼십 년 동안 참아왔던 것들을 한 번에 터뜨린 이야기입니다. 과연 여러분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셨을까요? 사연의 시작. 어머니, 이 박스들이 뭐예요? 왜 집안이 이렇게 텅 비어 있어요? 이사 가려고 짐 쌌지. 어머니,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여행 간 사이에 갑자기 무슨 말씀이세요? 내가 이 집 팔았어. 뭐라고요? 집을 팔았다고요? 어머니, 저희 어떻게 하라고요? 알아서 하거라. 그동안 나한테 한 것처럼. 여러분, 이게 바로 제주도 가족여행에서 돌아온 아들 가족이 들은 폭탄 발언이었습니다. 칠십사 세 박순희 할머니는 삼십 년 동안 참아왔던 모든 것을 이 한마디로 끝내버렸는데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삼십 년간의 일상. 박순희 할머니의 하루는 마치 시계 톱니바퀴처럼 똑같았습니다. 새벽 다섯 시 삼십 분, 알람도 필요 없이 눈이 떠집니다. 먼저 손녀들 도시락을 정성스럽게 싸고 아침밥을 차려놓고 빨래를 돌리고 구석구석 청소를 합니다. 그리고 오후 다섯 시까지 남의 집에서 가사도우미 일을 하고 집에 와서는 다시 가족을 위한 저녁밥 준비. 하루하루가 전쟁 같았다고 하네요. 처음에는 손녀들이 할머니 고마워요 하면서 품에 폭 안겨줄 때마다 가슴이 터질 것 같이 뿌듯했다고 합니다. 아, 내가 이 가족에게 꼭 필요한 사람이구나. 내 존재가 이렇게 소중하구나. 그렇게 생각했다고 해요. 변화의 시작. 그런데 언제부터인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며느리 수경 씨가 할머니를 바라보는 눈빛이, 할머니에게 하는 말투가 마치 고용인을 대하는 것처럼 차가워졌어요. 어머니, 청소는 다 되었나요? 제가 친구들 초대하는 날이니까요. 어머니, 저녁은 정확히 여섯 시에 차려주세요. 애들 학원 시간 맞춰야 하거든요. 정확히 여섯 시. 일 분이라도 늦으면 안 된다는 뜻이었죠. 어머니, 빨래는 따로 분리해서 해주세요. 저희 옷이랑 섞이면 곤란해요. 그 말을 들었을 때 할머니는 목구멍이 메어왔다고 합니다. 한 집에 살면서 빨래도 따로 해야 한다니 정말 내가 이 집의 가족이 맞나? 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해요. 할머니가 모처럼 티비를 보고 있으면 어머니, 아침에 너무 시끄러워요. 소리 좀 낮춰주세요. 아, 짜증나. 새벽부터 가족을 위해 분주히 움직이고 잠시 휴식을 취하고 있는데 시끄럽다니. 그때 깨달았다고 합니다. 아, 내가 이 집에서 환영받지 못하는 존재구나. 허리 수술 그날. 더 가슴 아픈 건 할머니가 감기 몸살로 온몸이 열이 올라 누워있을 때였습니다. 어머니, 아프신 것은 알겠는데 저녁 준비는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애들 먹을 거라도 간단히 해주실 수 있죠? 삼십구 도 열에 시달리며 숨도 제대로 쉬지 못하고 있는데 걱정하는 건 할머니 건강이 아니라 저녁 준비였어요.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이 왔습니다. 삼십 년간의 무리한 가사노동으로 허리가 완전히 망가져서 수술을 받게 된 거예요. 아들 준서가 수술 소식을 듣고 한 말이 이겁니다. 수술이요? 이번엔 얼마나 하세요? 일주일 정도래. 그럼 그 사이에 집안일은 어떻게 하죠? 망치로 머리를 얻어맞은 것 같았다고 하네요. 어머니가 수술 받는다는데 제일 먼저 걱정하는 게 집안일이라니. 수술 당일 할머니는 혼자 병원에 갔습니다. 수술복으로 갈아입고 수술실 앞에서 기다리는데 간호사가 안쓰러운 듯 물어보더라고요. 할머니, 보호자분은 안 오셨나요? 수술 후에 깨어나시면 곁에 꼭 누군가 있어야 하는데. 바빠서 못 왔어요. 괜찮아요. 혼자서도 잘할 수 있어요. 칠십사 년을 살면서 가장 무서웠던 순간을 혼자 견뎌야 한다는 게. 옆 병상 할머니는 어땠는지 아세요? 수술 전날부터 아들, 며느리, 손자, 손녀까지 돌아가면서 지켜주고 수술 끝나자마자 온 가족이 달려와서 어머니 괜찮으세요? 많이 아프시죠? 물 드릴까요? 하면서 걱정해 주더라고요. 박순희 할머니는 마취에서 깨어났을 때도 텅 빈 병실에 혼자였습니다. 물 한 모금 달라고 할 사람도 손 한번 잡아줄 사람도 없었어요. 우연히 들은 충격적인 대화. 퇴원 후 며느리가 현관에서 할머니를 맞으며 제일 먼저 한 말이 뭔지 아세요? 어머니 수술 잘 되셨어요? 저희가 너무 바빠서 병문안도 못 갔어요. 그런데 내일부터 집안일 가능하실까요? 허리 수술하고 온 지 하루도 안 됐는데 걱정하는 건 집안일이었어요. 그리고 며칠 후 할머니는 우연히 충격적인 대화를 듣게 됩니다. 화장실에 가려다가 거실에서 나오는 소리를 들었거든요. 며느리 여보, 어머니 때문에 우리 생활이 너무 제약받는 것 같아요. 아들 그래, 친구들도 마음대로 못 부르겠고 우리끼리 외식도 눈치 보이고. 며느리 그리고 어머니가 자꾸 간섭하시잖아요. 아들 좀 그렇긴 하지. 그럼 어떻게 하지? 며느리 솔직히 어머니 없으면 우리가 훨씬 자유로울 텐데요. 요양원은 어떨까요? 요즘 좋은 곳 많다던데. 이십 년 동안 이 가족을 위해 모든 걸 바쳤는데 할머니는 그들의 자유를 방해하는 짐이었던 거예요. 가족여행에서 제외. 바로 그 다음 주였습니다. 아들 준서가 밝은 표정으로 말하더라고요. 엄마, 우리 이번에 제주도 여행 가려고 해요. 삼 박 사 일 정도요. 마지막 희망을 품고 할머니가 물어봤어요. 나도 같이 가는 거니? 엄마는 집에서 편히 쉬세요. 저희끼리 가족여행 하려고요. 가족여행. 그 두 단어가 가슴에 비수처럼 꽂혔다고 합니다.
그럼 저는 가족이 아닌 건가요? 이십 년을 함께 살면서도 저는 가족이 아니었던 건가요? 결심의 순간. 그 순간 뭔가 딱 소리를 내며 부러지는 걸 느꼈다고 해요. 아마 할머니 마음이었을 거예요. 좋아. 가정부 취급하면서 요양원 보내려고. 그럼 내가 먼저 이 집을 떠나주지. 아들 가족이 제주도로 떠나는 그날, 현관문 너머로 사라져가는 그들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할머니는 마음속으로 조용히 다짐했어요. 이제 됐어. 충분히 참았어. 칠십사 년 동안 나는 누군가의 엄마로, 누군가의 할머니로, 누군가를 위해서만 살아왔잖아. 이제는 정말 박순이로 살아보자. 집을 팔다. 아들 가족이 제주도로 떠난 그날, 할머니는 부동산에 전화했습니다. 손이 떨렸지만 마음은 확고했어요. 여보세요. 집을 팔고 싶은데요. 이 집은 할머니가 삼십 년 동안 가사도우미로 일해서 번 돈으로 산 집이었어요. 남편 돌아가시고 나서 혼자 아들을 키우면서 남의 집 청소하고 밥해주면서 한 푼, 두 푼 모아서 산 집이라고요. 다행히 셋째 날 매수자가 나타났어요. 신혼부부였는데 이 집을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할머니, 이 집에서 행복하게 사셨죠? 저희도 여기서 행복하게 살게요. 그 말을 들으니까 마음이 좀 아프기도 했대요. 행복했나? 글쎄요. 처음에는 행복했을지도 모르겠어요. 폭탄 선언. 그리고 드디어 아들 가족이 제주도에서 돌아왔습니다. 할머니, 우리 왔어요. 여행이 엄청 재미있었어요. 손녀들은 여전히 신나 있었어요. 그런데 집안 분위기가 뭔가 다르다는 걸 눈치챘나 봐요. 며느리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어머니, 이 박스들이 뭐예요? 이사 가려고 짐 쌌지. 이사요? 어디로요? 울진으로. 내일 아침에 이사차가 와. 어머니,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희 여행 간 사이에 갑자기. 내가 이 집 팔았어. 뭐라고요? 집을 팔았다고요? 아들 준서가 충격을 받은 듯 소파에 주저앉았어요. 어머니, 저희 어떻게 하라고요? 그때 할머니는 삼십 년 동안 쌓인 모든 감정을 쏟아냈습니다. 알아서 하거라. 그동안 나한테 한 것처럼. 엄마, 그럼 저희는 어떻게 하라고요? 갑자기 이사를 어떻게? 너희도 독립적인 생활하고 싶다고 했잖아. 이제 진짜 독립할 수 있게 된 거야. 며느리가 화가 나서 말했어요. 저희가 언제 나가라고 했어요? 안 했어. 그럼 요양원 보내려고 한 건 뭐야? 나한테 청소 매일 하라고, 빨래 따로 하라고, 저녁 여섯 시 정각에 차리라고 한 것도 잊었어. 그제서야 둘 다 할 말이 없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이 집은 내가 삼십 년 동안 가사도우미에서 번 돈으로 산 집이야.
내가 혼자 준서 키우면서 매달 적금 넣고 용돈도 아끼고 옷도 안 사입고 모은 돈으로 말이야. 어머니, 너희는 그냥 들어와서 살기만 했지. 전기세, 가스비, 관리비 한 번이라도 낸 적 있어? 며느리가 머뭇거렸어요. 그건 어머니께서 안 받으신다고. 내가 안 받는다고 했어. 언제? 너희가 돈 얘기하는 것 자체를 싫어해서 내가 그냥 포기한 거지. 마지막 통보. 할머니가 마지막으로 한 방 더 날렸어요. 난 내일 아침에 이사가. 그렇게 알고. 너희들도 이번 주 금요일까지야. 그때까지 짐 다 빼야 해. 이번 주 금요일이요? 이렇게 빨리요? 너무하잖아요. 우리 어디로 가라는 말이에요? 며느리가 더 화를 내며 소리쳤어요. 갈 곳이 왜 없어? 너희는 가족끼리 여행도 잘 다녀오더니. 수경 씨 친정 있잖아. 나도 일흔네 살에 새로 시작하는데 너희 젊은 것들이 못할 게 뭐 있어. 손녀들이 조용히 할머니 쪽을 보고 있었어요. 평소와 다른 할머니의 모습에 어리둥절했어요. 할머니, 진짜 울진으로 가요? 응. 며느리가 또 끼어들었어요. 어머니, 아이들 생각은 안 하세요? 갑자기 나가시면 아이들이 얼마나 혼란스럽겠어요? 아이들이 혼란스러운 건 너희가 지금까지 할머니를 무시하면서 살았기 때문이야. 할머니는 당연히 집에 있는 가구인 줄 알았겠지. 아들이 고개를 숙였어요. 엄마, 저희가 잘못했어요. 다시 생각해 보실 수 없을까요? 이미 늦었어. 그때 아들이 한 말에 할머니는 완전히 마음을 굳혔다고 해요. 그럼 집 한 돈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결국 그거였어요. 할머니에 대한 걱정이 아니라 돈에 대한 걱정이었던 거죠. 내 돈이니까 내가 알아서 쓸 거야. 울진에서 작은 집 하나 사고 남은 돈으로 여생 편하게 살 거야. 며느리가 마지막으로 한마디 했어요. 어머니 정말 이기적이세요. 칠십사 년을 살면서 처음 들어본 소리였다고 해요. 남을 위해서만 살아온 할머니가 이기적이라니요. 그래, 내 말이 맞다. 이제 이기적으로 살아볼 거야. 칠십사 년 동안 남을 위해 살았으니까 남은 시간은 나를 위해 살 거야. 새로운 시작. 그날 밤 정말 오랜만에 깊이 잠들었다고 해요. 이십 년 동안 쌓였던 모든 것들을 쏟아낸 후라서 그런지 마음이 이상하게 후련하고 편안했거든요. 이사 당일 아침 새벽 다섯 시에 눈이 떴어요. 이십 년 동안 몸에 밴 습관이었죠. 그런데 오늘은 아무도 챙겨줄 필요가 없다는 게 신기했어요.
평생 처음으로 할머니가 하고 싶은 것만 하는 아침이었어요. 천천히 커피를 마시면서 그동안의 삶을 돌아봤다고 해요. 울진에 도착해서 새 집에 들어갔을 때 창문을 열면 바다가 한눈에 들어왔어요. 와, 정말 좋다. 내 집이야. 정말 내 집. 육 개월 후. 지금은 울진에 온 지 육 개월이 됐다고 합니다. 매일 강아지와 바닷가 산책을 하고 작은 텃밭에서 채소를 기르고 이웃 할머니들과 차 마시며 수다 떨고 정말 평범하지만 행복한 일상을 보내고 있어요. 아들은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안부 전화를 해요. 예전과는 확실히 달라졌다고 하네요. 얼마 전에는 손녀들이 편지를 보냈어요. 할머니 보고 싶어요. 여름 휴가 때 놀러 가도 돼요? 하고요. 편지를 읽으면서 마음이 복잡했지만 할머니는 이렇게 답장했다고 해요. 할머니도 보고 싶어. 하지만 놀러 오는 거라면 하루 정도만 와. 그리고 엄마 아빠가 함께 와야 해. 손녀들이 그립긴 하지만 할머니의 새로운 삶이 더 소중하거든요. 바다를 보면서 매일 생각한다고 해요. 이제부터는 박순이로 살자. 누구의 엄마도 누구의 할머니도 아닌 그냥 박순이로. 마무리와 마지막 인사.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칠십사 세 할머니의 이 선택이 옳다고 생각하시나요? 혹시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이 있다면 이 할머니의 용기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인생은 정말 짧아요. 남을 위해서만 살기에는 말이죠. 진짜 중요한 건 내가 행복한지, 내가 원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예요. 여러분의 의견이 궁금해요. 할머니의 선택이 옳다고 생각하시나요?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가족 간의 경계선은 어디까지여야 할까요? 여러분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셨을까요? 구독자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 이런 현실적이고 생각해 볼 만한 사연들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으로 응원해주세요. 구독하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로운 사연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어요. 댓글로 여러분의 솔직한 생각을 들려주세요. 주변에 이런 고민이 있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 하나하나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용기와 위로가 될 수 있어요. 다음에는 또 어떤 충격적인 사연으로 찾아뵐까요? 기대해주세요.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